지혜와 자비의 화신 석가모니 부처님께서는 불기 1569년 전 이 땅에 오시면서 모든 생명은 존귀하다고 하셨습니다. 우리도 부처님처럼 지혜를 밝히고 자비를 실천하면서 스스로 존귀한 삶을 가꾸어야 하겠습니다. 우리들의 마음을 자비로 채워서 세상에 평안이 깃들게 하고 이웃과 사회, 국민과 더불어 전 인류가 다 함께 행복하기를 서원합시다. 부처님께서 가르쳐 주신 행복의 길은 지금 여기서 바로 멈추고 내려놓고 비우는 데 있습니다. 어리석음을 걷어내고 탐냄을 멈추고 화냄을 내려놓아야 합니다. 지혜를 밝히고 베풀고 화합해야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 모두가 부처님처럼 살 수 있습니다. 다시 부처님 오신 날을 맞아 지극한 마음으로 봉축합시다. 감사합니다.